와우! 자전거 수리 공구 소개한다. 안녕하세요. 덕스바이크의 덕스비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 요청으로 자전거 정비에 필요한 공구 소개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집에서 막 쓰는 공구들이라 저렴한 공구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번 소개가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처음 정비를 시작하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촬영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쭉 펼쳐 놓으니 사십여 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공구 구매 팁을 드리자면 굳이 공구를 한꺼번에 모두 구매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부품을 정비할 때마다 하나씩 필요한 공구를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 있는 공구로 대부분 일반 자전거 정비는 가능할 것입니다. 그럼 정비 거치대부터 해서 하나씩 설명해 보겠습니다. 정비 거치대입니다. 제가 정비대 구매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은 접었을 때 보관이 용이하고 날씬하게 접어지는 것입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접고 돌리고 늘리기 좋도록 이렇게 레버만 조작하면 쉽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여기 보이는 레버를 내리고 다리를 올려주면 이렇게 쉽게 접어져 보관하기 용이합니다. 그리고 높낮이 조절도 간단하게 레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여기 헤드 부분의 방향 조절도 이 부분을 돌려주면 쉽게 돌아갑니다. 시트포스트나 top tube에 거치할 때 헤드셋 레버를 돌려서 조절해주면 간격이 쉽게 조절됩니다. 하지만 이 거치대의 단점은 여기 보이는 고무 부분이 약해서 어느 정도 사용하면 내구성이 좀 약해 찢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순간접착제를 붙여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펑크 패치 박스입니다. 열어보면 펑크 패치, 본드, 타이어 주걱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펑크 작업을 하는데 충분합니다. 다이소에 있는 자전거 타이어 주걱은 약해서 쉽게 뭉그러져 타이어 주걱은 별도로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은 육각렌치입니다. 여기 작은 육각렌치는 휴대용으로 다이소에서 이삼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육각렌치는 자전거를 타는 동안 계속해서 사용하는 제품이니 좋은 걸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엘자형으로 힘을 잘 받을 수 있는 제품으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싼 제품을 사면 반드시 이중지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토크렌치입니다. 이렇게 안에 보시면 육각렌치와 별렌치가 함께 있습니다. 토크를 정확하게 맞추거나 손이 잘 들어가지 않는 곳에 이렇게 연장 도구를 사용해서 정비할 때 용이합니다. 다음은 복스렌치입니다. 제가 타는 칠 단 미니벨로는 뒷바퀴 휠이 큐알 타입이 아니라 너트 타입입니다. 복스렌치를 이용해 뒷바퀴를 빼거나 다른 정비를 할 때 사용하면 편합니다. 사이즈별로 여러 개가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저는 페달 안쪽을 정비할 때 요긴하게 사용했었습니다. 드라이버 세트입니다.
집에 하나씩 다 있는 십자, 일자 드라이버입니다. V브레이크 정비나 드레일러의 에이치엘 한계 조절 나사에도 사용합니다. 공기 펌프입니다. 당근으로 만원인가 구매해서 잘 쓰고 있습니다. 공기 펌프 구매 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반드시 압력 게이지가 있는 모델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처음엔 게이지까지 필요 없다 생각해서 구매하지 않지만 결국 게이지가 있는 것을 구매하게 됩니다. 일반 펌프 두세 개 사지 마시고 게이지 있는 걸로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크랭크 풀러입니다. 크랭크 분해 영상에 보시면 이렇게 이 부분을 끝까지 넣어서 크랭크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가격 대비 지금 잘 쓰고 있습니다. 크랭크 정비를 자주 하지 않으시면 이 제품으로도 충분합니다. 사각 비비 분해 공구입니다. 크랭크 풀러 공구와 함께 구매를 했습니다. 비비 분해 공구만 장착해서 사용하면 이렇게 힘을 주는 상황에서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 옆에 보이는 비비컵 홀더를 고정해서 사용하면 좋습니다. 비비컵 홀더입니다. 비비 분해 공구를 고정하는 데 사용합니다. 처음에 비비를 분해하는 경우 잘 빠지지 않고 공구가 이탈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고정 홀더가 있으면 좋습니다. 같이 구매해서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스포크 렌치입니다. 저희 미니벨로는 스포크 규격이 십사 지입니다. 규격에 맞춰서 스포크 텐션을 조절해 줍니다. 스포크 텐션이 약해지거나 바퀴가 약간 비틀어진 경우 간단하게 조절하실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러 사이즈가 있어 본인 자전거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바닥에서 올라오는 잔진동 때문에 스포크가 미세하게 풀리니 한 번씩 점검해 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체인 커터입니다. 저는 이와 유사한 제품을 알리에서 두세 개 정도 구매를 했는데 모두 커팅이 잘 되지 않고 불량이었습니다. 이 제품은 다행히 커팅이 잘 되어 지금까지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뽑기 운이 필요한 제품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제품보다는 가격대가 있고 튼튼한 제품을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의 좋은 점은 이렇게 분리를 하면 부피가 작아져 새들백에 넣고 다니기 좋습니다. 체인 링크 분리 툴입니다. 휴대용으로 작은 거, 집에서 사용할 큰 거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합니다. 체인 링크를 분해하실 때 사용하고 작은 거는 새들백에 넣고 다니며 응급한 상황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체인 걸이 후크입니다. 체인 양쪽에 걸어서 체인 링크를 연결하거나 분해할 때 사용합니다. 다음은 체인 링크입니다. 다양한 가격에 다양한 사이즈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라이딩 할 때마다 칠 단, 구 단, 십 단, 십이 단 체인 링크를 사이즈별로 하나씩 가지고 다닙니다. 혹시 체인이 터졌을 때 응급 대처용입니다. 이전에 자출하다가 체인이 터졌을 때 요긴하게 사용한 적이 있습니다. 체인이 터져서 끌빠한 이후로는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다음은 프리휠 리무버입니다. 칠 단 sprocket freewheel 타입을 제거하는 데 사용합니다. 이렇게 중간이 뚫려 있습니다. 프리휠 타입은 별도의 sprocket holder는 필요 없이 단독으로 sprocket을 분리할 수 있습니다. 카세트 리무버입니다.
팔 단 이상의 sprocket을 분리할 때 사용합니다. 이렇게 중간에 심이 있는 제품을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중간에 심이 없으면 흔들려 고정이 잘 안되고 작업 중에 빠져나올 위험이 있습니다. Sprocket holder입니다. 체인을 걸어서 sprocket을 움직이지 못하도록 하는 고정 툴입니다. 달려있는 체인에 굵기가 있어서 칠 단에서 십 단 정도까지는 잘 잡아줍니다. 하지만 십이 단 sprocket은 cog가 촘촘해서 체결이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카세트 리무버 세트를 구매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십 티, 십일 티라고 적혀 있습니다. 가장 적은 sprocket 치수에 맞춰서 체결해주면 여기 뒷면의 돌기가 cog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여기 중간 홈 부분에 카세트 리무버를 체결해서 sprocket을 분리하면 됩니다. 저의 십이 단 자전거에 사용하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고정이 잘 되고 적은 힘으로 sprocket 분해가 용이합니다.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자석 접시입니다. 자석이 뒷면에 있어서 자전거 부품을 분리하고 담아두고 좌우 구분할 때 좋습니다. 특히 허브 정비 시 볼 베어링을 담아두면 잃어버리지 않고 아주 좋습니다. 다음은 페달 렌치입니다. 십오 밀리미터 일반 렌치를 사용하다가 이번 기회에 튼튼한 것으로 구매를 새로 했습니다. 머리 부분이 이렇게 얇고 힘을 받기 좋은 전용 공구입니다. 페달을 뺄 때마다 힘들었던 경험이 있어서 좀 좋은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처음 페달을 분해하실 땐 고착이 되어 잘 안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공구가 힘 전달이 좋고 튼튼해서 좋습니다. 크랭크 픽싱 볼트 제거 툴입니다. 외장형 비비 분해 공구 툴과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 외장형 비비의 픽싱 볼트를 제거할 때 사용합니다. 비비 공일 전용 비비 분해 공구입니다. 본인의 비비에 맞는 규격 제품으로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픽싱 볼트 제거 툴을 끼워서 같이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케이블 커터입니다. 케이블 겉선과 속선을 커팅하는 툴입니다. 커팅 단면이 깨끗하지 않아서 송곳으로 뚫어줘야 하는 단점이 있지만 그래도 커팅은 잘 됩니다. 송곳입니다. 케이블 커팅 후 일그러진 단면을 동그랗게 펴줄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유압 브레이크 블리딩 키트입니다. 이 제품은 bleeding cup입니다. 브레이크에 미네랄 오일을 보충할 때 사용합니다. 브레이크 감도가 좋지 않을 때 여기 어답터를 본인의 브레이크 규격에 맞도록 체결해 오일을 보충해 주시면 됩니다. 전체 bleeding을 진행하지 않고 브레이크 감도가 조금 안 좋을 때마다 오일을 보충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콘렌치입니다.
저희 허브는 십오 밀리미터, 십칠 밀리미터를 사용합니다. 허브 정비할 때 사용하면 됩니다. 본인의 허브 규격에 맞춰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개를 위아래로 물려서 풀거나 조일 때 사용합니다. 다음으로 핀셋입니다. 볼 베어링이나 작은 부품을 잡거나 설치할 때 사용합니다. 실란트 보충용 주사기입니다. tubeless에 실란트를 보충할 때 사용합니다. 저희 tubeless 영상에 보시면 실란트의 남은 양을 체크하고 나서 추가로 실란트를 보충할 때 사용하는 주사기입니다. 버니어 캘리퍼입니다. 부품 치수나 규격을 측정하거나 볼 베어링 크기를 측정할 때 사용합니다. 비비 쉘 규격이나 스포크 두께 등을 점검할 때 사용합니다. 다음으로 체인 체커입니다. 체인이 늘어났는지 확인할 때 사용합니다. 여러 군데를 체크해서 체인이 늘어났는지 점검하는 용도로 사용했습니다. 크게 신뢰도가 낮다는 평이 많으니 체인이 늘어났는지 레퍼런스로 확인할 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고무망치입니다. 크랭크를 분리할 때 또는 자전거에 데미지를 주지 않고 부품을 고정하거나 분리하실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몽키 스패너입니다. 몽키 스패너는 자전거 정비할 때 자주 사용하는 툴입니다. 힘을 주는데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좀 튼튼한 걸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다이소에서 구매한 것은 머리 부분이 쉽게 찌그러지고 고정이 잘 되지 않아 불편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비비 분해나 sprocket 분해 공구를 물리고 다른 부분에도 자주 사용하는 툴입니다. 튼튼한 것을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제가 사용하는 그리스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것은 크게 세 종류입니다. 여기저기 다 사용하는 일반 그리스, 뭐 다이소 멀티 그리스나 알리에서 구매한 그리스입니다. 알리에서 구매한 것은 이름도 없네요. 그리고 열에 강해서 베어링 부분이나 회전 부분에 사용하는 슈퍼루브입니다. 그리고 흰색 나사산 고정 그리스입니다. 비비 체결이나 sprocket lock ring, 페달, 나사산 등의 고정이 필요한 부분에 사용합니다. 다시 분해할 때 쉽게 분해가 됩니다. 본인의 자전거 용도에 맞도록 적당한 그리스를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스가 없는 것보다는 어떤 그리스라도 있는 것이 좋습니다. 더블유디 사십입니다. 고착된 부분이나 작동이 잘 안되는 레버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녹슨 체인, 그리고 페달, 각종 레버 작동 부분에 뿌려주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로터에는 뿌리지 마십시오. 부부젤라 소리를 듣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장갑과 티슈입니다. 장갑은 당근으로 구매를 했고 티슈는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 소개드린 공구만 있으면 휠 빌딩이나 서스펜션 정비까지는 어렵지만 대부분의 경정비는 가능할 것입니다. 앞에 말씀드렸듯이 정비를 하실 때마다 하나씩 공구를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일 년에 한 번 정도 사용할 공구는 가성비 아이템으로 구매를 하십시오. 그리고 자주 사용하는 공구는 조금 좋은 걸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공구 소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